어, 나도 버그 걸렸다, 이거 디스코드.
진짜?
천구백칠십 년 일월 일일에 뜬다, 나도.
<laughs>
갑자기 튕겼다가 다시 들어와주더니 천구백칠십 년 일월 일일에 떠.
그래?
뭐지, 뭐 디스코드 천일이냐 이게? 주태가 무슨?
내가 저번에 말했잖아요. 통화하는 사이에 나 디스코드 천구백칠십 년 일월 일일로 버그 걸렸었다고. <laughs> 너만 걸, 나만 걸리는 게 아니구만.
어.
주변에 좀 막으면서 갈게.
응. 집 옆에 허스키가 겁나 많아. 쟤네들 불에 타는 거지. 아, 햇빛이 하나.
진짜 갑갑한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진짜 도대체.
그냥 모르지?
이좀 봉쇄를 해놓고
응.
이렇게 구멍이 송송 뚫려 있으니까 이렇게 말이야.
집 근처에 크리퍼만 세 마리가 있어.
진짜요?
<clears throat> 어, 뭐 돌아왔다.
아, 얘 돌아왔어?
어, 에이더블유 돌아왔어.
나, 내가 말했지?
Creeper 찾았어.
기억력 얘 좋다고 얘?
응. 쟤 죽겠는데? 살았네.
설마 진짜 진짜 죽냐? 어, 엄청난 작업입니다 이거. 철을 토, 철을 또 캤어요.
와.
진짜 깨끗하게 작업 좀 하자니까 끝까지 철이 나오네. 너무 고맙다.
뭐 모장한테 감사 인사하는 거야?
모장한테 감사 인사 할 거면은 감사합니다 그래야겠지? 나 좀 뭘 말이 좀 이상한데?
좋아. 이야, 깨끗하다, 진짜.
약간 식량이 너무 풍족하다.
그치?
지금 남는 게 당근 이십오 개, 빵 이십구 개. 겁나 여러 가지네. 잠깐만. 나무 벌써 네 세트 더 또 모았네.
벌써?
어.
너 진짜 노가다를 하기 위해서 이 게임 들어온 거구나. <laughs> 어떻게 이렇게 노가다를 잘하는 거지?
맞아, 묘목이 갑자기 부족해지기 시작했어.
예? 갑자기요?
어.
갑자기 왜, 왜, 왜?
몰라, 갑자기 묘, 묘목이 갑자기 부족해.
갑자기?
갑자기?
오늘날부터 그러는, 오늘날부터 그러는 거야? 지금부터 그러는 거야, 지금?
어.
와, 레전드. 님.
응?
끝까지 다 뚫었음.
와. 베드락까지 나왔어?
아니, 그, 그게 아니라, 그, 끝까지 뚫었다는 게, 그 계단을 세 칸, 이제 세 칸이 됐다고. 칸이 늘어졌다고.
아.
이제 위정, 계단 위정리 좀 하면서 갈게.
어.
그, 네, 여러분들 일단 오늘 일단 요거 여기 동굴을 다 뚫었습니다. 이렇게 넓게 뚫어놨는데 확실히 편해졌네. 이렇게 이렇게 뚫어졌습니다. 확실히 편해졌네요. 침대 이렇게 설치해놓고 나중에 저 밑으로 내려가서 이제 제 비밀 공간을 만들어 놓을 것입니다. 어, 혹시 제 크루 멤버들이 제, 제 그걸 털지 않도록 어, 주의해주세요. 어, 나가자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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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뭐야, 여기. 어? 들어가면 또 돼지 사육하고 있죠. 난장판입니다, 난장판. 여러분들 일단 십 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음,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